하나님의 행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넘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에게는 세 가지의 삶이 있습니다. 장례 때마다 항상 하는 말 가운데에 사람의 인생의 삶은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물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두 가지로 말하는데, 하나는 육의 삶이요, 그리고 두 번째가 내세의 삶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의 삶은 첫 번째로는 부모로부터 받은 육의 삶이요, 두 번째로는 구원으로부터 초청을 받아 구원을 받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삶, 영적 삶이요, 세 번째로는 하나님께 초청을 받아 초대받아 영원한 나라로 인도함을 받는 육의 것을 벗고 영생을 얻는 영생의 삶을 가르쳐 말씀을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의하여 보게 되면 그리스도의 구원을 받을진대 이 구원은 오랜 세월을 거쳐서 공덕을 많이 쌓고 수행을 함으로써 얻는 그런 종교의 행한 행위로 인하여 구원을 받는 게 아닙니다. 기독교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순간에 받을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 대해서는 그 순간에 우리에게 구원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라는 말씀과 함께 바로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사람들에게 바로 우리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있습니다. 마치 즉석 사진을 찍으면 그 자리에서 사진 찍은 그 모습이 카메라에 담겨지고 몇 분 후에는 그곳에 나타나는 것처럼 바로 이와 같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순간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영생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임종할 때에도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하고 그를 그 마음의 믿음으로 인하여 구원받는 일은 바로 이와 같이 성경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 말씀하기를 누가복음 23장 39절부터 보게 되면 달린 행악자 곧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에 양쪽에 있었던 십자가에 달린 강도들을 말합니다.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곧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낙원에 있겠다고 주님이 초대하심으로 지금 바로 그 옆에서 숨을 헐떡이며 숨이 끊어지는 그 입장에 있는 가운데 한 이 한마디의 믿음의 고백이 그를 하나님의 나라에 인도를 받는 초대를 받는 대상이 되게 됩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구원은 오랜 시간을 걸쳐서 공덕을 쌓음으로 얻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을 갖는 순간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가 천국에 간다, 구원과 영생이 있다라고 말하니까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라고 되묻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믿어지지 않고 믿을 수 없다. 우리가 세상을 볼진데 얼마나 신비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까? 어린아이가 어머니 태중에 있을 때 바깥 세상을 상상이나 할 수 있습니까? 어린아이가 어머니 태중에 있을 때는 바깥 세상에 대해서 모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태어난 다음에는 아빠도 있고 엄마도 있고 또 삼촌과 형제들과 이런 모든 사람들을 대하면서 신비로운 생활을 갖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옛날을 우리가 보더라도 옛날 가운데 어린 아이들과 또 청년들과 또 중년 장년에 걸쳐서 살아가면서 그 시대 시대마다 그때마다 나이마다 그와 같이 성장하면서 얼마나 많은 신비한 일들이 있게 됩니까? 옛날에 보면 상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일어나죠. 라디오 하나만 가지고라도 어떻게 사람이 그 속에서 들어가 말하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사람의 목소리가 또박또박 나올 수 있을까? 나중엔 TV가 나옵니다. TV 뒤를 봐도 사람은 없는데도 그 앞에서 움직이는 그런 TV가 너무너무 신비롭기까지 합니다. 휴대폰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또 발명을 하게 되고 그 후에 보게 되면 휴대폰 안에서 나오는 말이 서로 통용이 되어지고 말한다는 것이 너무너무 신기합니다. 지금은 휴대폰 안에 전 세계의 소식들을 다 볼 수 있죠. 또 서울에서 또 어느 곳에 있는 전국 어디에나 휴대폰 하나 가지고서 자기 자동차에 시동을 걸 수도 있고 문을 열고 닫을 수 있을 만큼 신비한 시대가 되어버렸죠. 옛날에는 그 화장실 문화도 많이 바뀌어져서 샤워만 하는 것, 이것도 신비로웠습니다. 또한 그 가운데에 볼일을 보고 난 다음에 다 거기서 씻어주고 그리고서 말려까지 줍니다. 궁뎅이만 가지고 다니면 될 수 있을 만큼 너무 신비한 시대가 나왔다고 하는 것, 옛날에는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지금 일어나지 않습니까? 지구 반대편에 있는 것을 지금 여기서 볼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크고 신비한가. 이 땅의 삶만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늘의 영원한 나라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더 상상할 수 없는 아주 크고 놀라운 엄청난 것을 우리 천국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예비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구원받는 것이 우리에게 굉장히 즐거운 일이요 굉장한 일입니다. 구원받기 위하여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믿어야 되겠죠. 그러나 이를 방해하는 방해 세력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를 가리켜 영적 전쟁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과 제가 예수를 믿는 것은 이와 같은 많은 공격과 마귀의 어떤 방해 가운데서도 다 이를 이기고 승리하고 주님 앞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하기를 이 세상 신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지 못하도록 이 세상 신들이 우리를 혼미케 했다고 성경이 증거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 3절에서부터 4절을 말씀하기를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어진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라고 말씀을 했어요. 그 세상 신들에 의하여 하나님께로 나오는 그 일들을 방해하고 장애물들을 놓아 그 가운데 나오지 못하도록 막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과 저는 정말 천만다행으로 그리스도 안에 초청을 받았고 주 앞에 나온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 은혜 가운데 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진짜 영적 전쟁은 예수를 믿는 것까지도 굉장한 많은 영적 전쟁을 이겼지만은, 그러나 우리에게 또 남아있는 영적 싸움이요 영적 전쟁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그 믿음을 지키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영적 싸움은 이 믿음을 위하여 견디고 끝까지 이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의 마태복음 24장 9절에서 13절을 보면 예수 말씀하시기를 마지막 때를 가리켜 말씀하셨어요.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곧 예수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했어요. 끝까지 견디고 인내하는 믿음의 성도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겐 끝까지 견뎌야 하는 이것, 마지막 요한계시록에도 14장 12절에 말씀을 합니다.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린 영적 싸움은 다른 게 아니에요. 받은 구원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이 받은 구원에 대하여 끝까지 지키고 인내함으로 우리 영생에 들어가기까지 그 인내의 믿음을 갖는 성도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하기 위해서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여러분들은 허상을 붙잡는 현상적인 사람이 아니고 실체를 붙잡는 본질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 땅에서 이기기 위하여서는 무엇을 붙들어야 할까? 허상을 붙들어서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실체를 붙잡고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 실체를 붙들기 위하여 우리에게 가져야 할 두 가지의 뜻이 있어요. 성찬을 보더라도 성찬 가운데 원리가 있고 진리의 깨달음이 있습니다만은 성찬에는 두 가지 원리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떡을 가지고 말씀합니다. 이는 내 몸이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성찬에 떡이 있는 그 떡을 가리켜서 이는 내 몸이라, 교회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를 가르쳐 교회에 모이면 예배를 하게 되죠. 떼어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받아 먹으라, 떡 조각이 되었고 제자들에게 먹으라 라고 말씀하셨으며 이것은 바로 나눔을 말하며 전도를 말합니다. 생명의 전도를 말해요. 교회 안에 모여짐으로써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어 예배함과 그거를 먹은 자들이, 은혜 받은 자들이 그걸 가지고 나가 생명을 나누는 전도의 사명, 이 영혼을 구원케 하는 일, 이 두 가지가 우리에게 있다 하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영적 순환과 반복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모이면 예배에 성공하는 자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속에 나가면 전도하고 영혼을 구원케 하는, 영혼을 얻는 성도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구원받았으니 예배하고, 예배해서 은혜 받았으니 나가 전도하고, 전도하여 주님 앞에 데려왔으니 예배하고, 또 예배한 자가 나가 전도하고, 이것이 바로 반복적으로 순환되어진다는 거죠. 우리 속에서 이와 같은 구원의 역사와 전도의 역사가 우리 안에 나타나는 거거든요. 성도의 중심에는 뭐가 있는가? 첫 번째로 하나님이 계셔야 합니다. 여러분 심장에 하나님의 그 열정이 숨쉬고 그 열정이 가슴 뛰듯 여러분 속에 일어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속에 하나님이 계셔야 합니다. 유대 사람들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평균의 IQ가 한국 사람만 못하다고 그래요. 그러나 그들은 성장하면서 가지고 있는 이 IQ가 날로 날로 성장하는 것은 하나님을 알리기 때문에, 유대인들에게는 반복교육이고 암송교육이고 그들에게 대하여 하나님이 없는 삶이 얼마나 허무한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의 첫 번째의 말씀에는 신명기에 대한 말씀을 가르치고 있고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의 말씀으로 그들을 가르칩니다. 그래서 그들에 대하여 정말 믿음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게끔 만들어주고 그 위에 레위기와 같처럼 그 속에 있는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가르칩니다. 세 번째 가르쳐주는 것은 전도서를 가르쳐줌으로써 하나님 없는 인생이 얼마나 허무하고 얼마나 허황된가를 가르쳐주는 겁니다. 내 속에 하나님이 있는가? 너의 삶 속에, 너의 말 속에 하나님이 있는가를 가르쳐 주는 것이, 이것이 바로 유대인의 반복 교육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와 같이 믿음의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우리가 과거는 기억하고 미래는 꿈을 꾸되 현실에 최선을 다하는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로 이와 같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능력을 따라 그 모든 영적 생활에도 여러분이 성공자가 되기 위하여 여러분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인생에 후회함이 없어야 돼요. 인생의 후회함에 대하여 말합니다. 모든 많은 사람들이 마지막 숨을 거두기 이전 임종 때 가면은 세 가지 후회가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삼걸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좀 더 참을 걸이라고 생각한다고 그래요. 좀 더 참으며 살 걸, 내가 너무 참지 못하고 살았구나. 두 번째가 좀 더 베풀 것, 내 것만 위하여 너무 움켜쥐고 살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잘못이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가 좀 더 행복하게 살 걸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어떤 가정에 정말 부인이 자기 마음대로 사는 부인이 있었어요. 남편은 희생하며 살아가느라고 아주 아내를 그렇게 옆에서 아내를 잘 이렇게 이끌어가며 사는, 또 그에 대하여 도와줘가면서 사는 남편이 있었다고 그래요. 아내가 말하기를 하루는 그러더랍니다. 여보, 나 예쁘지? 나 사랑하지? 나 좋지? 나 죽었다 다시 태어나도 나하고 만나고 싶지? 하고 얘기했더니 남편이 그럼 예쁘지, 사랑하지, 다 좋지. 그런데 태어나서는 다른 여자 만나고 싶어 그러더래요. 하듯이 정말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으면 그런 말을 할까 하는 얘기 있죠. 인생에 있어서 살아가는 그 삶이 한 세상일진데 우리가 후회함이 없이 살아갈 수 있도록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와 같이 우리에게 가정에서도 나를 만난 사람, 내 가정, 내 모든 사람들, 이웃에 있는 주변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냐 하는 겁니다. 이와 같이 영적 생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마지막 때에 후회함이 없는 영적 삶이 되기 위하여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내 속에, 내 마음 속에, 내 말 속에, 내 삶 속에 하나님이 계시는가 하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세가를 아주 떠들썩하게 했던 지존파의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는 세상을 비관했고 세상을 더럽게 여겼어요. 세상에 대하여 이럴 수 있을까? 세상에 대하여 얼마나 악하게 여겼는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그런 성장도 비뚤어진 그 삶이 마침내는 오렌지족이나 이런 사람들, 가지고 있는 부유층에 있는 사람들을 경멸했습니다. 그들을 납치해다가 그들을 죽여 인육을 먹고 그를 태워버려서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만들어버리는 아주 사람들이 그에 대하여 알고 경악한 사람이 있었죠. 그가 전도를 받을 때 얼마나 거부했는지 몰라요. 세상에 아무도 믿을 자가 없고 세상에는 너무 더럽고 추악하다고 여겼던 겁니다. 그랬는데 그가 전도를 받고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어요. 예수님을 영접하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나중에 그가 돌이켜 편지를 쓰면서 사형을 앞두고 난 다음에 그의 편지를 전도한 분에게 쓰면서 한 내용 가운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로 나에게는 이 모든 것이 악한 걸로만 생각했지만 이렇게 아름다운 줄은 몰랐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다음에 이 세상이 아름다운 줄을 그때야 알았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마음이 아픈 것은 시간이 없습니다. 내가 더 아름다움을 누릴 수 있는 시간도 없고 그리고 또한 그 섬길 수 있는 기회도 다 없다고 표현을 합니다. 그런 형장에서 바로 사형수로 다 사라져간 사람이 되었지만 그에 대하여 마음에 그 시간이 없고 섬길 기회를 잃어버렸다는 그 아픈 마음이 오늘날 우리에게는 많은 시간과 많은 기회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이를 허비하고 있지는 아니한지. 그 사람은 말하기를 자기가 어렸을 적에 정직하게 살기를 노력했다는 거예요. 학교에 공부하러 왔는데 가난해서 준비물을 준비해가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때 선생님은 손바닥을 때리고 그들에게 체벌을 해줬으면서 한 가지 그 마음속에 정말 아픈 상처를 내는 말이 한마디 있었는데, 준비물이 가난해서 없으면 훔쳐서라도 가져와라. 훔쳐서라도 가져오라는 그 말 한마디가 정직하게 사는 것이 잘못된 것이고 훔쳐서라도 가져와야 하는 것이 맞구나라고 생각한 그 말 한마디가 바로 그의 모든 삶을 전환점으로 만들어버렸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이 모든 것이 한 사람의 잘못 만나고 잘못된 그 생각에 의하여 그와 같이 잘못된 길로 마지막 마감하는 그런 경우도 없지 않아 있다는 걸 아십니까?
여러분 마음속에 뭐가 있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는 우리에게 본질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1장 23절을 보게 되면 말합니다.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믿음의 기둥이 세워져야 한다는 거예요. 흔들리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터에 굳게 서야 한다는 겁니다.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이 한 절에는 복음이란 말이 세 번이나 나옵니다. 세 번씩이나 복음에 대하여 말하는 만큼 복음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복음이 나를 살리고 키우고 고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속에 있다고 하는 확실한 그 복음에 대하여 자기 자신은 분명한 확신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은 우리 영혼을 살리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영혼을 고치는 줄로 믿습니다. 이 복음이 바로 우리 영혼을 살리는 능력이 있어요. 우리가 과학자들에 의해서 이야기를 들어보는 태양이 가지고 있는 태양에서 빛을 발산하는 1초의 그 빛의 에너지가 70억 인구에게 100년을 살 수 있는 100년의 에너지의 효과를 준다고 이야기합니다. 아니, 태양에 피조된, 하나님의 피조된 태양의 그 빛 하나의 에너지가 바로 100년을 살 수 있는 그러한 에너지가 될 만큼 강력하다고 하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 십자가에 죽으신 그의 피의 역사가 온 인류를 구원하고도 남음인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와 같이 예수의 피 한 방울은 우리 영혼을 위하여 구원하고 온 인류를 구원하고도 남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우리는 새해부터 첫 단추를 잘 깨야 됩니다. 예수로 끼셔야 됩니다. 하나님으로 시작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의 기초를 세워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우리 속에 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두 심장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한쪽 심장에는 하나님이 있어야 됩니다. 먼저 하나님이 우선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삶 속에 우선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라는 거죠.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최후의 만찬이란 그림을 그렸다고 그래요. 그걸 그리고 났는데 그 가운데에 친구들을 초청해서 음식을 차려놓고 먹어가면서 그 그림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에 대한 평가를 듣는데 친구들이 말합니다. 아, 저기 있는 술잔 봐. 너무 예쁘다. 정말 너무 아름답고 이런 명화는 처음 본다. 그런데 너무 술잔이 아름답다. 그 술잔이 너무 돋보인다. 그런 그 모든 여태까지 있었던 그 그림을 한순간에 없애버렸다는 겁니다. 자기의 의도한 바는 술잔이 아니라 주님인데 다른 것이 돋보였다는 거죠.
내가 의도한 것은 주님이 돋보이고 주님이 나타내져야 되는데 다른 그 주변의 것들인 건 나는 이건 명화가 아니라 실패작이라고 여겼다는 겁니다. 명품이 뭔지 아십니까? 명품은 그 자체의 물건이 멋있고 그 물건이 돋보이는 게 아니라 명품은 명품을 든 사람이 돋보여야 한다는 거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의 삶 속에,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모습 속에는 예수님이 보여야 하고요, 예수님이 돋보여야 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돋보이고 우리의 의가 나타나는 것은 실패입니다. 주님이 돋보여야 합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져야 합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 넘쳐나는 역사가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삶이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에요. 어디든지 사람이 앞서고 사람이 보여지는 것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연약하고 사람은 완벽한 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야 됩니다. 각 모든 교회들, 정말 전 세계에 있는 모든 그리스도의 교회들은 이와 같이 정말 주님의 은혜가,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야 되는 것은 바로 이와 같이 생명처럼 여겨져야 합니다. 학교는 멀어도 갑니다. 학교는 멀어도 거기를 가는, 꼭 그 학교를 가는 이유가 있는 것처럼 왜 멀어도 그 교회를 가야 될까? 살아있고 생명있고 은혜가 있고 정말 예배 가운데에 자기 영혼이 사는 그 은혜의 역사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 곳이나 자기 영혼을 맡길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사람들 지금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말 교회를 방황하다가 교회를 찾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거는 자기의 마음에 맞는 교회를 찾음이 아니라 정말 살아있는 교회를 원하고 생명 있는 교회를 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영혼을 맡기고 내 자손들까지 맡기기 위해서는 정말 생명 있는 그러한 교회, 그러한 교회를 찾음과 같이 우리 심령 가운데에 하나님을 우선으로 하고 있는가? 신앙생활에 있어서 이와 같이 정말 주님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이 필요해요. 여러분 마음속에는 예배하는 자의 믿음의 태도가 중요합니다. 어떤 목사님의 말씀 가운데 태도가 고도를 결정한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태도일까? 우리가 어떤 사람의 옆집에 공장이 있는데 옆집에 공장이 들어서면서 거기서 잠을 자고 하는데 그 공장의 기계 소리가 잠을 설치고 너무 힘들더라는 거예요. 민어를 넣어도 그 공장은 돌아가야 하니까 어쩔 수 없이 계속 돌아가고 하니까 그것 때문에 너무 괴로웠다는 겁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 종용하기를 그 옆에 있는 그 공장이 진짜 잘 나가는 기업이라는 거예요. 거기에 지금 한번 같이 지금 투자자들을 모으는데 함께 투자하지 않겠느냐고. 그래서 할 수 없이 투자하고 난 다음부터는 거기에 공장에서 나는 그 기계 소리가 얼마나 즐거운지, 그 소리가 멈추면 왜 멈췄는가 화가 나고 잠을 못 자겠다는 거예요. 그게 움직여져야 기쁘고, 아니 신기하게 나하고 전혀 상관이 없을 때는 그게 소음이 되고 전혀 자기에게 아주 괴로움을 줬던 것이 자기와 관계가 있는 다음부터는 거기에 모든 소음이 소음이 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속에 어떤 태도입니까? 교회는 예배에 정말 예배하기 위하여 모였어요. 예배의 성공자가 되기로, 일평생 성공자가 되기로 작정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배를 갈망하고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그 은혜가 정말 우리 속에 나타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심장은 영혼이에요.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받았다면 죽어가는 영혼들을 향한 주님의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한 사람의 목숨도 얼마나 중요합니까? 소방관들이나 이런 사람이 불길에 뛰어들고 그 사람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하여 자기 목숨을 그렇게 아끼지 않고 들어가는 것이 얼마나 우리가 볼 때에 멋지고 그렇게 보람된 삶을 사는 사람인가라고 하는 그 꿈을 갖지 않습니까? 한 사람의 목숨을 살리는 것도 중요하고 보람있고 가치가 있을진데 영혼에 대해서는 얼마나 큰 은혜가 있을까? 옛날에 쉰들러 리스트라고 하는 그런 영화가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주인공이 나타나 이야기하죠. 정말 마지막에 그 자기가 많은 돈으로 사람들의 그 목숨을 돈으로 사고 많이 구원한 유대인들이 모여서 그들이 선물을 하면서 고맙다고 표현을 합니다. 그때 주인공은 말하기를 정말 이거 내 금반지 팔아서라도 한 사람을 다 구원할 수 있었을 텐데 이 집차, 이 따위 집차가 무슨 소용이 있는가, 이거라도 팔아서 한 사람이라도 더 건졌을 수 있었을 텐데 라고 하는 그 오열하는 그 모습이 굉장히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킵니다. 사람의 한 사람 한 사람의 생명을 그와 같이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 음식 갖고 장난하겠습니까? 그렇게 하나하나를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 다른 사람의 물건에 손을 대고 그 사람들의 목숨을 그렇게 한순간에 짐승같이 죽여버릴 수 있을까? 한 사람 한 사람의 영혼을 살리기를 원하여 정말 몸부림친 사람. 우리가 양화진에 가면 선교사들의 무덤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보면은 묘비에 쓴 것 가운데에 많은 감동을 주는 묘비들이 있어요. 그 가운데 보게 되면은 나에게는 만 개의 심장이 있을지라도 나는 한국 땅을 위하여 이 심장을 바치겠다. 한국 사람보다 더 한국을 사랑하는 사람, 선교사로서 전혀 상관없는 나라에 와서 자기 목숨을 젊은 나이에 버리면서도 내게 만 개의 심장이 있을지라도 나는 한국 땅을 위하여 바치겠다고 하리만큼 정말 우리 속에 이와 같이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그 은혜가 있는가, 영혼이 우리 안에 있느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24절을 보게 되면 말씀을 합니다. 우리 속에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가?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정말 바로 자기 속에 이와처럼 그 그리스도의 그 은혜에 대한 참 기쁨이 자기 안에 있다는 겁니다. 고난도 기뻐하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스펄전 목사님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무슨 일을 하더라도 또 신앙생활 하더라도 우리가 그 가운데에 중요한 것 세 가지가 있는데 그것을 귀하게 여길 줄 알아야 되고, 그리고 그 일이 쉬워야 하고, 세 번째로는 즐거워야 한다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우리 속에 참 기쁨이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배가 즐겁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속에 참 기쁨이 과연 있냐는 겁니다. 우리가 꽃에 대하여 이야기를 할 텐데요, 꽃을 받는 사람은 너무너무 좋답니다. 그래서 꽃을 받는 사람은 너무너무 자기 자신에 대해서 너무너무 행복하답니다. 그런데 그 주는 사람은 더 행복하대요. 이 꽃을 받고 그 가운데에 기뻐하는 그 사람의 모습을 보고 너무 기뻐하고 좋아한다는 겁니다. 행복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꽃을 받는 사람보다 주는 사람보다 더 기쁜 사람은 꽃집 주인이랍니다. 어쨌든 꽃은 받는 사람도 즐겁고 주는 사람도 즐겁고 파는 사람도 즐겁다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디를 가나 하나님의 행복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하기 위해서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1월 달에 여러분에게 정말 권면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29절입니다. 마지막 절입니다. 이를 위하여, 곧 복음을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 속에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가 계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계셔야 합니다. 예수님이 계셔야 합니다. 성령의 역사가 여러분 안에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내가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성령의 역사가 여러분 안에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